야, 이거 잡아 제발! Quadra kill! 자, 오늘은 뭐를 보여드릴 거냐면 바로바로 원딜 스웨인으로 마스터를 달성하신 분이 계십니다. 근데 그분의 템트리가 좋은지 한번 제가 테스트를 해보기 위해서 방송을 켰고요. 룬은 이렇게 들어줬고요. 어, 스펠 같은 경우에는 이 탈진을 고정으로 하시더라고요. 이제 템트리 같은 경우에는 하일라이, 리안드리, 조냐, 모렐로 이런 식으로 가시더라고요. 스킬 선마는 큐 이 더블유 순으로 선마를 하시고요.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스무스하게 가보입시다 형님들. 자, 안녕하십니까 유튜브 친구들 안녕? 내 이름은 스크래치. 자, 오늘은 원딜 스웨인으로 마스터를 간 사람의 템트리를, 템트리와 룬을 그대로 따라할 거야. 내가 한번 보여줄 테니까 나만 따라하라고. 그러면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도 마스터를 찍을 수 있다고. 나만 믿으라고. 내가 보증하는 수표니까 나만 믿고 한번 가보자고. 디제이 다큐 let's get it. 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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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이. <clears throat>
다들 날 뭐라고 부르던데.
투네이션 링크요?
마지막 말로 그렇게
느낌표 후원 치면 됩니다. 투네랑 많습니다 되게. 아, 또 후원해 주실라고 감사합니다. 사랑해요 형님. 어, 야 자식 좀 잘 피하는데 임마. 형님 타곤산 먹어주세요.
일종의
이거 뺍시다. 선일에 뺏겼어요. 뺄게요. 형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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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하시는 겁니까? 형님 서폿 유저 아니, 아, 아니, 아, 아, 아니죠? 형님 서폿 유저 아닌 거 저한테 다 들켰습니다 형님. 탈진 빠져버렸죠? 하지만 걱정하지 마라. 스크래치는 다이아다. 스크래치는 다이아인데 어? 여기서 지겠습니까 설마 여러분들. 스크래치 무시하지 마십시오. 자, 이 자식 먹는다. 음, 너무 달아. 달달해. 달달해서 이가 썩을 것 같아요. 자, 대포 드시고요. 우리 레오나님이 드시고 살짝 앞으로 나가는 척하면서 뒤로 빠지면서 다시 뒤로 빠지는 척하면서 다시 이를 날려요.
아군이
자, 빠질게요. 아, 형님 하지마 하지마. 지금 미니언 많아요 형님. 초반에 약하니까 좀 천천히 해주세요. 자, 현재 듀오로 진행 중이고요. 원딜 스웨인 특성상 듀오로 진행해야 돼가지고 듀오로 진행했고요.
어우, 쉣. 형님 빼세요. 상대 일 빠졌습니다. 상대 일 빠졌어요. 오, 포션 두 개 빨았쥬.
내 까마귀가
지케이유엔님 후원 이천오백 원 감사합니다.
아이고, 우리 후원 이천오백 원 나이다.
피응피읍.
자, 형님 이겨보도록 하겠습니다. 형님의 기운을 받아가지고 한번 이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스무스하게 아주 그냥 달달하게 가는 겁니다. 이렇게 지금 죽여 죽여 죽여.
신비로운 수술은
아, 미안하다. 내가 평타 이상한 데 쳤다.
내면의 수
아, 자, 이게 바로 스웨인 레오나
서포 스웨인 감전에 불운의 정밀 침착 강인함 어케 생각해요?
서포스. 어, 침착 좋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형, 클브 클럽 들어가고 싶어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클럽은 여, 지금 이 아이디로 추천 주시면 돼요.
우유.
나이스. 자, 지금 bottom 이득 봤죠, 여러분들? 근데 투네이션 목소리가 좀 작아졌다. 다시 올려야겠다. 저거 왜 이렇게 작아졌대? 얘들아, 버스 타. 스웨인 이거 부캐야, 임마. 스웨인 이거 부캐라고 빨리 홍보 한번 하세요, 레오나님이. 어, 스웨인 부캐라고 한번 홍보해.
품이라도 지키고 계시지.
아! 아! 못 먹었어요. 못 먹었어요. 야, bottom 갱와라. 가자.
희생은 불가피한 것.
아, 오늘 진짜 개꿀. 어? 아니야, 빼, 빼, 빼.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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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형, 아니야. 형, 아니야, 빼. 형, 아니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형! 왜 그래, 레오나 형.
선택은 감정의 법칙은 진실과 예외는 아니지.
이거 듀오 바꿔야겠는데? 야, 노플이야! 왜, 왜? 아, 아, 이거 해볼만 하지 않았나? 아니냐?
충성을 다하기 마련.
아, 가서 글, 아, 애초에 근데 쓰레쉬를 왜 본 거지? 좀, 좀 아쉬운데? 어, 애초에 나는 네가 쓰레쉬 포커싱 한 거 자체가 좀 냄새가 난다. 아, 어, 근데 우리 레오나 형님 살짝 좀 아쉬운데요, 많이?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허. 아이고, 이거 못 이기겠는데? 게임이 너무 터졌는데? 자, 여러분, 선템은 라일라이입니다. 라일라이. 자, 라일라이 든 이유가 계속 접근 때문에요.
승리만 잘 승리는 따라온다.
계속 접근으로 인해서 빠르게 다가가서 Q로 그냥 아, 알겠습니다. 그 Q로 그냥 그냥 얼굴 그냥 그대로 그냥 얼굴에 그냥 빵 날려버리는 거. 그 다음에 라일라이로 하면서 접근하는 거, 레오나가 스턴 먹여주면 그거 접근하는 거, 내가 E를 맞췄을 때 접근하는 거. 안기모디 빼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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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버려.
음, 멍청이들에게 일일이 설명하는 걸 즐기는 편이랄까.
라이즈 잘하니까 라이즈 믿고 간다. 라이즈, 라이즈야 널 믿는다. 오케이, 뼈방패 한번 빼주고. 이거 그브가 bottom 내려온다고. 위험하다고 지금. 어, 레오나 형.
지루하고
레오나 형이 좀 잘해줘야 돼. 내가 이거 한타 가서는 내가 알아서 잘할 건데, 사실 우리 하, 이제 라인전에서는 우리 레오나 형이 좀 해줘야 돼. 레오나 형이 좀 보여줘야 되는 부분이에요. 보여줘야 되는 부분이지?
악마가
보여줘야 되는 부분이지?
그림자 속에 속삭이는
야, 육 렙 되면 해볼만한데 사실 애들이 너무 컸다잉. 이거 살짝 빠져있자. 육 렙 되면 해볼만한데 지금 우리가 육 렙이 아니잖아. 육 렙이어도 난 살짝 질 것 같아. 지금 뭐 템이 뭐 잘 나온 것도 아니고 상대 곡괭이까지 스무스하게 나와가지고 이거는 여차하면 그냥 우리가 역으로 딸 것 같은데 살짝 앞으로 나오는 게 뭔가 수상해.
주제도 모르고 덤비시겠다.
아, 오케이, 그브 저기 있다. 그브 방금 보였지? 형 미니언 하나만 먹어줘! 미니언 하나만 먹어줘! 형 미니언! 예예 조져! 카이사! 라이즈 예측! 김어디! 아, 나이드! 레오나 형 그렇게 하는 거예요. 너무 잘했어요 우리 레오나 형. 아주 잘했어요 우리 레오나 형.
따르는 법.
자, 여기다 대기.
잘
아, 아 달아. 어우 달아. 어우 달아. 어우 달아. 어우 달아.
멈춰.
자, 바로 마간시. 자, 이거 캐리각 나왔어요. 어, 레오나 형 근데 방금 너무 잘했어. 레오나 형 그래 그렇게 하는 거야. 아까 왜 그랬어? 살짝 실망할 뻔했잖아. 어, 우리 레오나 형 따봉 하나 드립니다. 레오나 형 궁 없을 땐 하지마. 이제 카이사 차례거든. 궁 없을 때 살짝 빠지자잉 형. 그쵸. 아무리 잘해도 형, 형님만큼 못하죠. 우리 또 승우님만큼 잘하는 사람이 어딨어 또.
네 예상에 아무 문제도
스웨인은 또 우리 스-, 승우님이 최고죠. 갑니다.
자, 막타 노려요? 아! 아! 아, 까비, 씨. 저 자식 막타 좀 먹는데? 자, 카이사 deny 갑니다. 수고하세요. 자, 카이사 형, 카이사 형 씨에스도 못 먹네?
허약한 정신이겠지.
카이사 씨에스도 못 먹어야. 오랜만에 하는 양아 컨텐츠. 좋아요.
통치할 권리는 내 손 안에 있다.
네, 그분 위쪽이에요? 그러면 같이 죽여줄게요. 내려오라고 하세요. 같이 죽여준다고 내려오라고 하세요. 어. 어, 뭐야, 이게 안 맞아?
모두가 두려워하는 암흑.
오, 쉣. 야, 이거 전령 있다.
난 그 암흑을 통해 간다.
야, 오케이, 오케이. 준비, 준비. 여기서, 여기서. 대기. 대기. 무조건 이겨, 무조건 이겨. 하지마, 하지마. 저 자식들 눈치 깠어.
동정심은 다른 데 가서 찾아.
저 자식들 눈치 깠어, 이것들. 미안해.
아군이 당했습니다.
레오나 형, 근데 너무 뻔했어, 그거. 애들이 각을 주더라고, 자꾸.
공정하게 싸우라고? 그런다고 뭐가 달라질 것 같나?
음. 자, 이 대일 보여줄게요. 아. 오케이. 그부 노플에 노궁. 자, 라일라이 나왔어요. 이제 라일라이여가지고 진짜 그냥 끝났어, 이건. 아, 아! 아. 못 먹었어.
싸우자고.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형, 형, 하지마. 궁 있을 때만 해, 형. 지금 이게 아칼리가 올 수도 있고 저기 뭐야, 그브찡이 올 수도 있거든? 아, 까비.
악마와의 거래는 금지.
쿨이었어, 스킬이.
내면의 악마로
그니까 집 왜 갔지? 음, 포탑골드 잘 먹고 갑니다.
우리 제국의 그림자가
빼, 빼, 빼.
뻗쳐나간다.
나이스. 잘 살았어, 잘 살았어. 살았으면 됐지. 산 거에 의미를 두자고. 오케이? 형, 나 궁 있긴 해. 근데 괜히 무리하진 말자. 레오나 피관리가 안 돼 있어가지고. 너 라일라이 한 대 맞아 임마.
귀족으로 태어나고 전사로 거듭난
오케이. 보였지 미드? 어. 저게 안 죽어? 와, 저게 안 죽네.
오래된 상처의 고통은 좋은
너네 스크래치 모르는구나. 어? 형이 또 실망이 크다잉. 어. 어, 웨어버 안 됐어. 좋아, 좋아. 여러분, 이게 바로 좋은 거예요. 씨씨가, 와, top 뭐야. 라이즈 슈퍼 플레이. 이게 확정 씨씨가 있는 원 서폿이랑 진짜 잘 맞아요. 레오나랑, 그 레오나가 일단 가장 원탑이라고 생각을 하고, 그 다음에는 노틸러스가 좀 괜찮은 것 같아요. 노틸러스가 진짜 괜찮고, 레오나는 그냥 부동의 원탑이에요.
승리
아, 궁 아낄게요. 궁 아껴도 돼요. 궁 아끼고 다음에 다이브 칠게요. 형, 이거 다이브 칠게요. 형님, 한 바퀴 돌아서 오세요. 다이브 칠게요. 가, 갑시다 바로 이거. 궁 꽂아요, 형. 궁 꽂아요. 하나, 둘, 셋. 빵. 아, Q 뭐야? 아, Q 뭐야? 아, 미안해. 아씨, 방금 Q 뭐야? 아씨. 방심하지마 임마. 스크래치야 여기. 어? 아무리 그래도 게임을 집중을 해야지 임마. 어, 어, 형님 이거 괜찮아요. 오라 그래, 오라 그래. 아, 오라 그래, 오라 그래. 괜찮아, 괜찮아.
내가
아, 이런 식으로 커트. 커트. 깔끔하게 커트. 자, 다음 템은 뭔 템이냐면 바로 리안드리 가주시면 돼요. 리안드리 다음엔 뭐다? 바로 바로 조냐를 가주시면 됩니다.
전선을 보면 미래를 예언할 수 있지. 뭐라도 읽을 게 많다는
자, 이 게임은 끝났어요. 사실 이 템트리가 왜 좋은지 한타에서 보여드려야 되는데 좀 아쉽네요. 이번 판은 제가 라인전만 딱 보여드렸고 한타도 보여드릴게요. 내가 봤을 때 한 서렌 칠 것 같은데? 이거 서렌 안 치면 어떡할 건데 쥐들이. 어? 이거 게임 다 터졌는데 계속 할 거야? 너네 스웨인 잡는데 하루 온종일 걸려.
내 앞에 함께 야생거리고 있어.
내가 어떻게 이끌 수 있...
우리 레오나 형님과 함께라면 다 이길 수 있어요. 왜냐? 이 또 스웨인이. 근데 이 스웨인의 단점이 하나 있어요. 단점이 뭐게요, 여러분들? 바로바로 쿨감이 없다라는 거. 형, 아, 아씨, 못 먹었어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역사는 희생양의 피로 다시 쓰이는 법이지.
일단 라인을 너무 밀면 위험하니까 이런 데다 와드 하나 싹 박아주고 미드로 바로 합류해 줄라 했는데 라이즈가 미드로 가니까 다시 난 bottom으로 갈게요. 앙 기머링. 어, 어, 문도, 문도, 문도 맞는 거 좋아한다. 근데 너무 때리면 싫다. 그만 때려라.
녹서스가 앞서가는 격이야.
미드 합류한다. 가자. 한타하자. 스웨인의 힘을 보여주자. 한타 가자.
녹서스는 강해지는 것만으로 강한
한타하자. 한타가 강하다. 와라, 오 대 삼 해줄게 얘들아. 진짜 오 대 삼 해줄게.
교화시켜.
야, 이거 잡아 제발!
한 마리의 악마 위에 악마 한 마리가
Quadra kill! <laughs> This is 원딜 차이! Quadra kill. 자, 지지. 오우. 볼블라. 지지. Carry. 김었다.
What does perfect even mean? Is there even such a thing? Ooh, can we switch up all the rules and imagine a utopia? Darling, I'm just so fed up.